정확하게 틀렸습니다. 네? 내가 그럴 줄 알고 경찰에다가 이거를 자료를 받았는데
네. 그 다음날 안개 때문에, 안개 예보 때문에 요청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예? 안개 예보도 전날 안 나와요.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은 이게 몇 분 통제했는지 이런 것도 모르죠. 이날 정확하게 38분 동안 통제가 됐고 이걸 하기 위해서 경찰관 40명이 새벽부터 나가지고 4시간을 근무를 했어요.
지난 15일 정세균 국무총리가 진천에 있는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을 방문하는 길에 교통 통제가 길어지는 등 과잉 의전이 이루어졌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비판 여론이 커지자 총리실에서 이것에 대해 해명 자료를 내놓았는데요. 지난 15일 아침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이 소재한 진천군에 안개가 짙게 끼어 사고 위험 등이 높아 안전 확보를 위해 부득이하게 교통협조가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일단 이 해명 자체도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안개의 위험이라고 말했는데 그럼 다른 차주들은 안개 위험이 없습니까? 그럼 안개 낄 때마다 이렇게 전부 교통통제를 해야 합니까? 아무튼 총리실은 주민들에게 불편을 끼친 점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며 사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과가 오늘 완전 무색하게 됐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정무위 회의가 있었는데 국무총리실의 이 해명이 거짓으로 밝혀졌는데요. 미래통합당의 김진태 의원이 김성수 총리 비서실장에게 언제 총리실에서 경찰에 교통통제를 요청했는지 질문합니다. 김 실장은 하루 전날, 즉 14일 저녁쯤 이것을 요청했다고 답변했는데요. 김진태 의원이 그것은 거짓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의원은 경찰에서 아예 관련 자료를 확보한 상태였으며 교통통제 요청은 이틀 전이었고 총리실에서 밝힌 안개 예보는 그 당시 아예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 의원의 발언에 의하면 애초에 총리실에서 핑계댄 것은 거짓말이며 과잉 의전에 대한 국민 비난 여론이 심해지니 핑계거리를 찾았다는 건데요. 정말 이런 것이 바로 비양심적인 정치인의 한 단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작 통제해야 될 건 국무총리를 위한 교통통제가 아니라 중국으로부터의 우한폐렴 위험 통제입니다. 국회의장까지 지내고 온갖 정치적 비난을 들으며 총리까지 했는데 상인들한테 가서는 손님 없으니 편하겠다는 분통 터지는 말을 하지 않나. 이젠 과잉 의전까지 어떻게 문재인 정부에서 이렇게 한 자리씩 앉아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국민들을 속된 말로 빡치게 만듭니까? 정말 이번에 김진태 의원이 제대로 지적하지 않았다면 모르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적을 당해서 그렇지 그동안 국민들 앞에서 해온 문재인 정부의 거짓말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분명 조국 사태부터 청와대 선거 개입까지, 그리고 대한민국 외교 관계는 물론 온갖 해명들이 거짓말 투성일 겁니다. 국민의 지지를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거짓말을 먹고 사는 문재인 정부입니다. 누가 예전에 그랬죠. 막말이 나쁜 게 아니라 정치인의 거짓말이 진짜 나쁜 거라고. 문재인 정부는 막말 타령하기 전에 본인들 거짓말이나 하지 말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처럼 진실은 언젠간 다 밝혀질 겁니다. 그럼 당황하는 국무총리 비서실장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
오랜만에 뵙니다. 이 국무조정실장님, 예?
네.
최근에 정총리님이 충북 진천에 가서 교통 통제를 한 사실이 있는데 그때 교통 통제를 경찰에 요청한 이유가 뭐라 그랬죠?
그때 당시 아마 그 기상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안개가 좀 끼고 그래서 예.
안개가 껴서. 그러면 그거를 교통 통제해달라고 요청한 일자가 언제죠? 행사 당일?
행사 그거는 우리 비서실장님께서 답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국무조정실장은 몰라요?
그 뭐 정확한 뭐 날짜 시간을
자, 그럼 비서실장
네, 비서실장, 네.
여쭤보시니까 예.
2월 15일 날 진천에 갔는데 경찰에 교통통제 요청한 건 언제예요?
네. 제가 보고받기로는 전날 저녁 때 요청한 것으로 저녁으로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전날 저녁? 정확하게 틀렸습니다.
아,
네. 내가 그럴 줄 알고 경찰에다가 이거를 자료를 받았는데 전날이네요.
네.
이틀 전.
전전날이 이틀 전.
2월 15일에 갔는데 2월 13일 날 교통통제 좀 해주세요. 경찰에다가 요청을 했어요. 그때도 안개 때문에 그랬습니까?
제가 저거는 그렇게 보고는 받지 않았, 사후에 보고를 받았는데 그렇게 보고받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 그렇게 보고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아, 전날에 요청한 것으로 보고를 받았습니다.
13일 날 유선으로 요청, 14일 날 현장 답사 이렇게 돼 있어요. 경찰청 자료에.
네. 그거는 제가 다시 확인,
그러니까 13일 날 왜 요청을 했냐고요?
제가 듣기로는 그 다음날 안개 때문에, 안개 예보 때문에 요청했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예? 안개 예보도 전날 안 나와요.
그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2월 14일 날 안개 예보가 안 나온다고 당일 새벽에만 나오는 거예요.
아닙니다. 그 전날
이번에도 그렇게 됐습니다. 2월 15일 아침에 안개 예보가 나왔어요.
그 다음날 안개가 많이 끼니까 교통에 유의하라는 일기예보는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청 자료를 지금 완전히 부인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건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보고받은 자료 얘기랑 다르기 때문에 제가 보고받은 것은
자꾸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니까 그렇죠. 예? 이틀 전에 이미 다 요청을 해놓고 나중에 논란이 문제가 되니까 야, 이거 뭘 어떻게 이걸 얘기를 해야 되나? 아, 그날 안개가 꼈구나. 안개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안개 예보는 전날에도 없었단 말입니다. 전날에도. 이 교통 통제를 한 시간이 몇 분입니까? 몇 분 동안 통제했냐고요?
그런 구체적인 내용은
늘 통제하고 다니니까 뭐 그런 것까지 기억 안 나는 모양이죠?
늘 통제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않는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언론 보도에 10분 정도라고 났는데 맞습니까?
글쎄요, 그건 정확하게 제가 10분 정도 통제했는지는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이 지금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분들은 이게 몇 분 통제했는지 이런 것도 모르죠. 이날 정확하게 38분 동안 통제가 됐고 이걸 하기 위해서 경찰관 40명이 새벽부터 나가서 4시간을 근무를 했어요. 근데 언론 보도에는 어디서 흘렸는지 한 10분 했다고 했는데 정확하게 38분, 총 26km 구간 총리가 충북 진천 IC에 내려가지고 뭐 어디 가고 뭐 어디 시장 가고 다 돌아서 올 때까지 전 구간 통제를 했단 말입니다. 이래도 이게 특권과 반칙 없애겠다는 정부 방향이 맞습니까? 답변해 보세요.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총리의 과잉 의전 문제는 2016년부터 문제가 돼서 내부 가이드에 의해서
특권과 반칙에 맞냐고요? 이게 특권과 반칙 아닙니까?
아니 그거는 네네 아니 그런 가이드에 의해서 지금 잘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새 이거 보세요. 자, 우리 국무조정실장 다시. 요새 대통령도 어디 가면 <clears throat> 교통통제 이거 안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총리가 다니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통제 요청을 하고 되지도 않는 안개 핑계를 대고 이래도 됩니까?
뭐 지금 총리께서도 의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요.
최소화 한 게 38분이에요.
아마 그날 그 뒤에 일정도 연계가 되고 뭐 그러지 않았나 싶은데, 예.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무튼 그 국민들께 불편을 이렇게 끼쳐드리지 않도록 의전이나 이런 부분을 최소화하도록 각별히 예, 유의하겠습니다.
몇 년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왔을 때 이 안개 때문에 DMZ 가던 것도 갑자기 행사가 무산된 적이 있어요.
그것도 예측을 제대로 못해서 이 정 총리 의전은 국가 원수 이상급 의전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혀 그렇지 않다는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 건의 경우에 정확하게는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통상 행사가 예정이 되면은 하루 이틀 전쯤
다시 확인해서 오후에 또 있으니까 그럼 다시 좀 확인해 주세요.
상황을 공유를 하고 그날 당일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 필요한 조치가 취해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저 비서실장님도 아까 얘기한 거 자료를 찾아서 오후에 다시 제출하세요.
네.
그럼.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